2024년 6월 다섯째 주 베델교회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현장 및 온라인 새가족 등록을 해주시기 바라며 등록 후 4주간의 새가족 교육이 있으니 꼭 새가족 교육을 마치시고 베델 교인이 되셔서 교회의 모든 예배와 사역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BYM 고등부가 지난 27일부터 수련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의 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헌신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마 컨퍼런스가 지난 금요일 토요일 이틀간 150여 명의 봉사자들과 함께 전체 850여 명의 의료 관련 대학생들이 모여서 컨퍼런스를 진행하였습니다. 계속하여 의료 선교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귀한 사역이 되길 바랍니다. 2024년 한인 세계 선교대회가 7월 8일부터 11일까지 남가주 사랑의 교회에서 열립니다. 구원의 그 이름 예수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 선교대회에 성령 충만의 은혜를 사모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베델교회 사역과 목회자 소개, 그리고 만찬과 함께 풍성한 성도의 교제가 있는 새가족 환영회가 7월 13일 토요일 유년부실에서 있습니다. 새가족 교육을 수료하신 모든 가족들을 초대하며 함께 풍성한 은혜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교회 학교에서 다가오는 7, 8월 두 달간 매일 QT에 참여하는 QT in Summer Challenge를 진행합니다. 베델의 모든 자녀들이 이 뜨거운 여름 말씀으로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 부탁드립니다. 7월 1일부터 8일까지 키우국 단기 선교와 7월 2일부터 9일까지 브라질 단기 선교가 있습니다. 안전하고 은혜로운 선교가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이제 개척을 하신다고 들었을 때, 하나님이 저도 이제 이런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에 동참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구나, 또 초대를 해주시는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또 제가 계속 기도를 해왔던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하나님 제가 쓰임 받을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명확하게 보여주시고 저에게 또 알려주세요라고 계속 기도를 해왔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명확하게 저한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더욱더 지원을 해야겠다라고 느꼈습니다. 또
저희는 7학년, 4학년 2살 아기 이렇게 3명의 자녀가 있는데 이 세 자녀들에게도 주님의 교회를 함께 세워나가고 함께 기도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직접 보게 하는 것, 또 초반에는 온 세대가 함께 주일 예배를 드릴 텐데 이렇게 함께 예배 드리는 것 그 자체로 아이들에게 신앙교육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결정을 하고 난 이후부터 날마다 우리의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기쁨과 또 벅찬 기대감으로 하루하루를 감사 가운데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새롭게 시작되는 이 교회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마음에 조금이라도 감동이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광스러운 동행에 함께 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35년 전에 하나님께서 원한 것이 생각났고 또 이것이 하나님께서 저에게 맡겨주신 마지막 사명이라는 믿음 때문에 이렇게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May it be your way in me, please, not the other way around.